애니 제목 이거 맞추게 할게. 자, 해볼게. 하지 말게. 잠깐만, 이거 방금 뭐였어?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어요. 어, 그거다, 그거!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스키과 로퍼라고 합니다. 야, 솔직히 니들도 몰랐잖아. 이거 아는 사람 없었잖아. 스키과 로퍼 알았어? 이거 그거 아님? 이거 썬더 일레븐 아님? 썬더 일레븐.
쟤 미쳤나봐. 쟤 미쳤나봐.
<laughs> 아니야?
쟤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야! 지금 그걸 지금 썬더 일레븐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아니야? 노게임 노라이프라고? 야, 맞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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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다. 아, 이 정도면 일부러 긁으려고라니. 아니야. <laughs> 썬더는 어디 있고 일레븐 어디 있다고? 아니, 축구장이었잖아. 어, 이건 그거다. 그 비스크돌은 사랑을 한다.
난 여기 안 있을래. 난 여기 안 있을래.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그 비돌 사랑을 한다 아니야? 상 나더라고? 비스크돌은 다른다고? 아, 몰라, 모르겠어. 차라리 모른다고 해. 알겠어, 몰라. 나 이거 몰라. 긁는 거면 천재라. 이거 뭔데? 그래서 경험 많은 너와 경험 없는 내가 사귀게 된 이야기. 이건 알자고?
너 이거 못 맞추면 진짜 너
이게 뭔데? 티니핑도 아니고.
이거 이번에 영화도 나와.
아! 영화 나온다고? 영화 나오는 거면 도쿄 블레이드 사월 구라? 사월 구라 아니잖아. 아, 사월은 너의 거짓말. <laughs> 도쿄 블레이드는 어찌 아냐고? 도쿄 블레이드 최애아이에 나오는 뮤지컬이랄까? 이게 뭐야? 소다맛 옷을 입은 내가 사랑을 알까? 뭐 이런 제목 아닐까? B, 이거 비비, 브이아이브이와이라고 합니다. 오페라의 유령? 미음 비읍 시읒 이응 시읍 비읍? 모브샤의 선비. 마법사의 신부. 아니, 초성은 다 맞췄네. 아, 이거 그거잖아. 약속의 네버랜드였나 에버랜드였나? 네버랜드. 아, 맞죠? <laughs> 에버랜드 진짜. 아니 아니 나한테는 에버랜드나 네버랜드나 멀잖아. 어, 얘 뭔가 조금, 아, 이거 중이병이라도 사랑을 하고 싶어? 이런 걸까? 마음대로 하라고? 샤를로트래, 여러분. 이건 뭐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명의 신부. 구동물의 신부 가보자고? 정말, 아, 이게 진짜였어? 정말에 뭐 하세요? 바쁘세요? 구해주실 수 있나요? 저게 진짜였어? 나 저게 힌트인 줄 알았지. 이건 또 뭐야? 사랑해요.
답답아 답답아 답답아. 고블린을 사랑하면 큰일 나. 고블린을 사랑하면 큰일 난다고.
<laughs>
답답아. <laughs> 고블린 슬레이어. 고블린 슬레이어.
아, 사랑할 수도 있지.
어? 이 사람아. 어?
사랑할 수도 있지.
무슨 어? 똥이야? 똥이냐고. 어?
아, 여기 고블린은 위험해. 아, 그렇구나. 어, 그거다. 기모노를 <laughs> 입은 내가 제복을 입은 남자와 <laughs> 사랑하면 안 되는 걸까? 아, 나의 행복하지 않은 결혼 이야기? 야, 아니잖아! 나의 행복한 결혼이잖아. 행복하대잖아. 어, 이거 그거다. 이거 은혼. 얘 있잖아, 흰색 머리.
그거 정답 누르지 마라. 너 정답 누르는 순간 날아간다 그거.
<laughs> 뭔데, 뭔데, 뭔데? 어, 사이코 키스야요. 장난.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아, 거의 비슷했는데. 초성 다 맞췄는데. 아, 이거 그거잖아. 이거 건담. 에반게리온. 에반게리온.
여러분, 오늘 이걸 기록합시다. 오타쿠라 주장하는 미우는 이제 없다. 넌 이제 패션일 뿐이다.
아, 나 스무 개 맞췄어. 나 스무 개 맞췄어, 얘들아. 나 스무 개 맞췄어. 얘들아, 나 스무 개 맞췄어. 나 상위 십사 퍼센트야. 나 씹덕이야, 얘들아. 나 오타쿠야, 나 오타쿠야, 나 오타쿠야, 얘들아. 나 오타쿠야.